예, 지금 점검 중에 좀 재밌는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요. 지금 보시면 마우스 아무리 흔들어도 지금 멈춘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시간에도 카운트 때 방금 보셨죠? 카운트가 되어 있습니다. 어? 이번에 또 마우스는 또 다시 움직이네요. 어? 멈췄죠? 희한한 증상입니다. 지금 티엠 파이브 점검 아예 오류가 나와가지고 점검 자체가 실행이 안 돼가지고 오씨씨티로 램 테스트 돌리고 있는데 지금 증상이 조금 이상하네요. 지금 이제 사진처럼 메모리 슬롯 두 번째에 써멀 그리스 같은 게 묻어 있어가지고 제거를 한 다음에 네, 다시 테스트를 했는데도 증상이 이제 같아가지고 요 램이 좀 이상이 있습니다. 듀얼로 쓰고 계셔가지고 나머지 이제 한 개, 다른 한 개로 이용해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육 분 지나도 마우스 네, 버벅거리는 증상, 끊기는 증상, 멈추는 증상 이런 거 하나, 하나도 없고요. 지금 시간도 뭐 정상적으로 계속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메모리 두 개 중 하나가 불량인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이분 특이한 게 화면이 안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출장을 요청하신 분인데 방문을 드려가지고 거리가 좀 멀다 보니까 어떻게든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 드리려고 잘 노력을 했는데, 아, 그래픽카드 불량이 많이 좀 의심이 돼가지고 가게로 가져온 다음에 점검해서 연락드리기로 한 피씨고요. 피씨인데 오늘 이제 출근해서도 테스트를 했을 때도 그래픽카드가 이상이 있어가지고, 자, 그래픽카드는 다 포장은 다 했고요. 에이에스 대행 보내드리려고. 그 다음에 테스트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점검을 이제 좀 나머지 부품들 확인 좀 하려고 하니까 한 오 분에서 십 분 지나면 계속 멈춰가지고 이렇게 따로 테스트를 하고 있었고, 증상이 좀 특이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킨 피씨입니다. 야, 그래픽카드랑 메모리가, 메모리 두 개 중에 한 개가 동시에 고장나는 피씨라니 아주 드물죠. 이렇게 고장나는 건요. 좀 시간을 좀 더 가져서 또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. 제 메모리가 불량이라고 판정이 나면 이제 고객님과 통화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진행할지는 통화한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가 발견됐던 램으로 지금 역시 약속의 오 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역시나 예, 마우스 아무리 움직여도 변화, 커서 변함이 없고 지금 사 분 오십삼 초에서 어, 예, 방금 다시 뚝 끊기면서 넘어갔죠? 예, 이 증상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상 있는 램 하나 빼고 이제 이상 없는 램 한 개로 테스트 그래픽카드 이용해 가지고 지금 뭐 오씨씨티랑 여러가지 점검하고 있는데 뭐 멈추는 증상 없이 잘 테스트 진행하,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메모리 한 개랑 그래픽카드가 동시에 고장나는 확률은 거의 진짜 희박하긴 한데 참 희한하긴 하네요. 뭐 그래픽카드는 제, 뭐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가지고 어, 바로 보내면 상관없는데 지금 메-, 삼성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, 그래서 고객님한테 전화 드린 다음에 에이에스 받을 수 있다면 메모리도 같이 에이에스 받아서 진행해 드린 걸로 했습니다. 네, 지금 그래픽카드 에이에스 왔고요. 그러면 장착해서 화면 제대로 잘 출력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됐던 요 메모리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상 없이 하면 바로 잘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요 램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네, 램 끼니까 똑같이 이렇게 씨피유랑 램에 이지디버그 불 들어오고요. 화면은 출력 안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메모리에 대해서는 고객님과 통화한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고객님과 통화한 다음에 고객님께서 램 교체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교체 진행한 다음에 뭐 여러가지 테스트 진행했는데요. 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제 언제부터였는지 모르지만 컴퓨터 켰을 때 화면 켜지는 게 점점점 느려졌고, 그리고 나서 이제 화면까지 안 나와가지고 네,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고객님 컴퓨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, 어, 화면이 늦게 켜지는 거는 이제 메모리, 램 불량이었고요. 그 다음에 화면이 안 나오는 거는 그래픽카드 불량이었습니다. 아, 그래픽카드야 뭐 에이에스 기간이 있어가지고 에이에스를 받았고요. 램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가지고 에이에스를 못 받았습니다. 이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짜리인데 아, 가격이 좀 나가죠. 그리고 이제 램이랑 그래픽카드가 동시는, 동시에 문제 안 생기는데, 이거는 또 동시 문제라기보다는, 어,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지만 램이 먼저 좀 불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상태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케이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